안세진 스핀, 아, 스핀 연습하는 방법이 에, 아주 많은데 에, 이거는 이제 그 방향전환을 하면서도 스핀을 할 수가 있어요. 대부분 우리가 방향전환을 삼백육십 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죠. 하나, 둘, 삼백육십 도. 이것도 우리 어떻게 보면 회전이잖아. 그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거를 여자가 잘하면은 어, 한 바퀴 더 가는 거야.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자, 어? 이상하다. 그, 저, 긴가민가 하시는 분을 위해서 여기서 방향전환을 처음에는 이렇게 여기 보고 쓰죠. 내가, 제가 여기, 제가 지금 여기 이제 노란 프래카드 보고 있는데 저쪽 보잖아. 근데 여자가 잘해. 그럼 이거를 한 바퀴 더 가는 거야. 제가 지금 저쪽 보고 있죠? 자, 이걸 그래. 여기 가가지고 한 바퀴 이쪽 이렇게 딱 보는 거야. 스핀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것도 여자가 잘해. 그러면 여기서 요번에는 여자 갖다 놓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게 스핀이죠. 자, 스핀. 자, 처음에는 한 바퀴만 이렇게 반 바퀴인가? 이렇게, 이렇게 돌죠. 이렇게 했는데 여자가 잘하니까, 여자가 잘하니까 제가 가서 여자를 여기다가 딱 세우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것도 여자가 잘해. 그러면은 다시 가서 여자를 보내놓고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좁은 데서는 여자가 어? 요건 좀 특이하네 하는 맛을 줄 수가 있어요. 바로 한다면 여자를 요렇게 세우고, 요것도 여자가 잘해. 그러면 요거는 방향전환 하는 척하면서 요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요것도 일종의 스핀을 갖다 칠 수 있는데, 갖다 놓고 여성을 보내놓고 이렇게 한 바퀴 줍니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스핀을 또 네, 막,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보통 이제 이게 좀 약간 이제 좀 그 약간 그 뭔가 좀 느낌이 좋은 단어는 먹인다, 그죠? 먹이는 이렇게 해서 먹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원투 쳐가지고 그대로 보내서 이렇게 한 바퀴 줘가지고 요렇게 먹일 수가 있어요. 자, 그쪽에서 보시면, 자, 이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놓고 여자를 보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착 이렇게 먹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스핀의 이거 일종이죠. 회전하니까. 회전하니까. 그래서 에, 이제 또 원투를 원투를 이거 하나 둘 했는데 여자가 원투를 좀 못해. reverse turn밖에 못해. reverse turn이 뭐냐면 여기서 여자가 그대로 이렇게 오는 거를 그대로 요거밖에 못할 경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스핀을 먹이죠. 어 그래서 다시 뭐 뒤에서 보시면, 네, 뒤에서 보시면 여기서 여자가 내려오는 걸 그대로 받아서 요렇게 촥 해서 이렇게 칠 수가 있어요. 여자를 정면에서 보시면, 자, 여기서 여자가 reverse turn 차차차밖에 못하면은 그대로 차차차 뽑아서 그대로 보내놓고 다시 보내서 이렇게. 물론 이제 공간이 좀 있어야 되죠. 이 정도는. 아, 공간이 없으면 당연히 못 씁니다. 이런 이제 이런 이런 저 이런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여성을 그대로 쳐서 이렇게 다 회전력으로 이렇게 먹이는 기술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 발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손에 힘이 중요합니다. 너무 여자가 그 나약한데 세게 하면 아플 것이고, 아, 여자분이 아, 풍채가 좋으신데 나약하게 밀면 안 가, 탱크야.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 발을 한번 혼자 보여드리면, 자, 처음에는 방향전환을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삼백육십 도 뭔가? 백분 정도. 그래서 이렇게 돌았죠. 이걸 여자가 잘해. 그러면 여기서 한 바퀴 반은 하나, 둘 해가지고 싹 갖다 놓습니다. 이렇게 제가 한 바퀴 돌았죠. 자, 이번에는 더 가고 싶어. 더 가고 싶으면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여기 보고 쓰는 거야. 이렇게. 자, 요 발하고 요걸 먼저 이제 다시 한번, 아까는 이제 발 없이 그림만 보셨는데 이제 같이 볼게요. 자, 처음에는 그대로 돌았어요. 다시 한번. 자, 여성하고 호흡이 잘 맞아. 그러면은 갖다 놓고 여자를 그대로 딱 세우는 거예요. 자, 더 잘 맞아. 그러면은 자, 하나, 둘까지 넘어가죠. 세카. 그대로 여자를 그대로 보내놓고 와서 딱 들어오는 스핀을 이렇게 먹이는 거예요. 먹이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자, 정면에서 보면 원투를 이제 보내는 건데, 원투 보내놓고 그대로 이제 다시 보면 하나, 둘, 셋, 넷 넘어가서 가운데 들어옵니다. 다시 발 슬로우로, 슬로우로 볼게요. 자, 하나, 둘, 또 하나, 둘 넘어가.
또 넘어가. 보내면서 이 다리가 가운데 들어가서 착 보내는 거예요. 자, 이제 그림 보시고 어, 못하 잘하시는 분은 뭐 약거나 안다 하시지요. 못하는 분을 위해서. 자, 여기서 하나 둘 줬죠. 자, 그대로 이게 하나 둘 넘어가서 그대로 받아서 가운데 들어와서 이렇게 스핀을 먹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발. 그리고 이제 reverse turn 같은 경우는 똑같아요. 혼자 한번 해보고 우리 두 모델을 해볼게요. 여자가 이제 one two를 볼 때 차차차를 하는데 하나 둘 셋 해서 여자를 보내놓고 보내놓고 가운데 들어가서 착. 아마 우리나라 선생님분들이나 잘하시는 분들은 이거 보면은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거를 시범을 보여드리고, 자, 스핀에 그 스핀이 이제 기존에 한 장 나와 있는데요. 아, 같이 주문하시면 제가 서비스로 이렇게. 자, 여기서 그대로 빠져서 보내놓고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다시 여자를 보내놓고 보내서 슉, 슉 이렇게 칩니다. 자, 스핀은 이렇게 했는데 요거를 이제 이 정도면 됩니다. 이 정도면 뭐 아, 충분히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스핀은 이렇게 해서 한 칠십 분 정도 분량이 있으니까 저한테 이렇게 요 정도까지만 하시면은 스핀이 괜찮으리라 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스핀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